네, 안녕하십니까. 성공확언 얼리버드 칠십일 일째입니다. 아, 오늘 드릴 말씀은 엠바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엠바고. 어, 어원은 포르투갈어로 어, 압류를 뜻합니다. 엠바고가. 근데 지금은 음, 언론에서는 어떻게 쓰냐면 이게 음, 보도할 취재거리는 다 취재를 해놨어요. 근데 이제 보도 시기를 늦추는 거죠. 이것을 엠바고라고 하고, 어, 국제교류에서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음, 패권 국가가 음, 다른 문제가 될 만한 국가에 대해, 대해 경제적 제재 조치를 하는 겁니다. 아, 뭐 통상 거래를 하지 못하게 막아놓는 거긴, 막아놓는 금수 조치라고도 하죠. 어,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음, 한 특정 국가에 어, 선박이나 항공기가 착륙하거나 입항하기 전에 그것을 입항 허가나 착륙 허가를 내지 않고 막아버리는 것을 또 엠바고라고 합니다. 어, 엠바고의 뜻 오늘 꼭 아셔야 됩니다. 음, 언론에서도 엠바고 이런 게 많이 나오죠. 근데 우리는 그 뜻도 모르고 그냥 어, 엠바고? 엠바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리죠. 근데 어, 지식을 쌓거나 어, 똑똑해지려고 그리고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사람들은 이 뜻이 무엇인지 꼭 찾아보거든요. 어, 저는 이거는 한 칠, 팔 년 전에 언론에서 들었을 때 한번 찾아보고 엠바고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아, 오늘 화요일이거든요. 음, 오늘은 한번 출근하시거나 아니면 시간이 되시면 인터넷에서 엠바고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음, 그러면 어느 순간 책이나 언론에서 엠바고가 나오면 어, 저건 무슨 뜻인지 딱 이제 알 거예요. 그러면 아, 공부하는 게 또 재밌어지고 지식이 쌓, 쌓이는 게 또 재밌어지지 않습니까? 음, 오늘은 한번 엠바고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나는 금융범죄 전문가가 됐다. 많은 이들 앞에서 강연을 했다. 그리고 책을 썼다. 감사합니다.